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K5 디엘쓰리입니다. 네, 디엘쓰리 같은 경우는 저희 쪽에서 워낙 많이 작업하는 차량이라 이제 시공 퀄리티가 정말 좋고요. 이제 저희만의 독자적인 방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크릴이 완벽하게 매립됩니다. 앞좌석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재시공입니다. 그러니까 왜 재시공을 하게 되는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또 우선 엠비언트 업체 때문에 재시공한 건 아니에요. 차주분께서 원래 그 이전에 엠비언트 시공을 받으셨었는데 이제 수제 몰딩 엠비언트로 시공을 받으셨었어요. 저 대시보드 있는 거, 저거 저는 이제 부착하는 타입인데 이제 가죽을 하얗게 씌우는 과정에서 가죽 업체에서 엠비언트를 다 날려 먹었어요. 싹 다. 난리도 아니었었습니다. 좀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가죽도 지금 두 번째 다시 재시공 받고 오신 거고. 아, 이 차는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최대한 복원을 해드렸는데 문제가 많아요, 아직도. 뭐 피스 고정하는 데나 뭐 여러 군데 지금 없어진 데도 너무 많고 파손된 데도 너무 많고, 가죽 씌우는 업체에서 좀 너무 신경을 안 써줬어요. 좀 답답할 정도입니다. 일단은 차주분께서 수제 몰딩이 아니라 이제 아크릴 엠비언트로 재시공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아크릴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대시보드 같은 경우도 원래 저렇게 안 돼 있었어요. 근데 저 도색하는 곳에서 또 저도 다 날려먹은 건데 조금 그래도 좀 살려놓긴 했는데 좀 보기는 안 좋습니다. 근데 차주분께서 어쩔 수 없다는 거 알고 계셔서 그냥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차량은 문짝 네 개, 대시보드 좌우 두 개, 기어 다이얼, 솔 무드등 저기 하나, 그리고 풋등 앞뒤 네 개, 여기 수납 네 개 이렇게 시공해드렸고요. 대시보드에 있는 수제는 그냥 다시 원래대로 그냥 살려드렸어요. 저기는 다행히 살아는 있어서 <laughs> 살렸습니다. 도어는 뭐 이미 다 죽어서 안 들어배들어 갔어요. 그래도 차주분께서 아크릴 엠비언트라는 거를 조금 처음에 꺼려 하셨대요. 왜냐면 아크릴 엠비언트 다른 업체에서 시공한 거를 많이 봤었대요. 동호회 나가가지고. 근데 시공 퀄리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수제 몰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희 쪽에서 작업하시고 너무 깔끔하다고 아주 대만족해 주셨습니다. 아크릴 엠비언트 시공할 때 가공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 큽니다. 어마어마해요. 이제 유격이 생기고 안 생기고 그런 것도 되게 심하고, 케이파이브는 가공을 해야 되는 차입니다. 이제 가공을 한다는 게 이제 비노출 엠비언트 할 때처럼 이만큼 잘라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케이파이브는 그렇게 잘라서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자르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좀 돌기들이 막 있는데 그런 거를 그냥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 자리에 아크릴이 매립되는 거고. 그러니까 가공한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냐? 아니에요. 전혀 문제 안 생겨요. 오히려 조립도도 훨씬 잘 되고 훨씬 깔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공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제가 알아서 다 해드려요. 그리고 작업하면서 흡음 작업이라던가 뭐 신슐레이터 서비스 등등 다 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